네, 안전대학교 3분 강의 심폐소생술 예방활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건안전 중 응급처치 중 심폐소생술 대응활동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? 답은 4번이죠. 심폐소생술을 시작하기 전에 피해자에게 음식이나 물을 주는 것. 그래서 이걸 주게 되면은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도가 막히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죠. 첫 번째로 피해자가 반응을 확인하고 119를 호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들이 반응하는 것은 이제 임시적인 거지만 또 119를 통해서 응급차가 출동해서 오게 되면은 병원에 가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수가 있죠. 그래서 반응을 확인하고 119가 필요하면은 빨리 호출하는 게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중요한 기관에 대한 혈류와 산소를 유지하기 위한 흉부 압박을 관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는 거죠. 이런 것들은 유튜브의 영상이라든지 또는 실제로 해봐서 흉부 압박에 대한 기술을 배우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피해가 신체의 산소 수준을 회복하기 위해서 피해자 신체의 산소 수준을 회복하기 위한 구조호흡을 진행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구조호흡보다는 흉부 압박을 더 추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제 우리가 119에 전화를 하는 것은 119가 올 때 AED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AED를 각 빌딩의 층마다 설치하는 등, 그래서 AED를 통해서 사람을 살려내는 방법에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심장이 마비된 사람을 살려내는 경우가 10%가 넘죠. 그래서 빠른 신속한 대처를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AED 보급이 적습니다. 그래서 AED가 어디 있는지 잘 파악을 해뒀다가 AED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ED를 한 200회까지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산소, 우리 흉부 압박보다는 이렇게 자극을 통해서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. 오늘은 심폐소생술 실습해보는 게 제일 좋고요. 또 AED도 한번 해보는 게 좋겠죠. 그래서 AED를 훈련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네, 오늘은 심폐소생술 AED 예방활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